슛! 아! 40 곱하기 47. 오오오오오, 여기 철 보여. <laughs> 와우, 원래 처음엔 철 못 얻는데. 확장합시다. 확장하면 이제 집이 보일 거거든요. 오케이, 집. 집 가가지고 우리는 먼저 이 침대를 뽑아야 됩니다. 무조건 침대는 필수예요. 자, 밀어넣고. 자, 하나 부족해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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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짓고 망치 없애고 짓고 망치. 이거를 계속 무한 반복해줘요. 자, 과연 이제 늘어나겠죠? 늘어나겠죠? 자, 과연 얼마나 늘어날까? 슛! 슛! 아! 40 곱하기 47 <coughs> 곱하기 47인데 10일, 즉 9일까지만 인정해주는데요? 9일까지 인정해주는구나. 근데 상관없어. 오히려 좋아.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시작하자마자 9일 펌핑 가능합니다. 가만 보니까 어차피 최대 9일이면 아이를 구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이 구하지 말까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이 한번 구해볼게요. 아이를 구하고 10일이 늘어날 수도 있어. 그냥 아이 구하러 가볼까 한번? 이거 붕대 있으니까 될지도 몰라. 한 마리씩 공략하면 돼. 자, 여길 보세요. 왜냐면 나는 99일밤 고인물이거든. 고인물이거든. 고인물. 고인물 사정거리. 고인물 사정거리. 고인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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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인물 스텝. 고인물 스텝. 오, 한 마리 더? 붕대 써 그냥. 잡아주고. 오, 잡았어. 와, 아슬아슬했다. 이래서 도끼 들고 늑대를 잡기 싫어요. 아, 이거 불안해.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. 과연 열흘이 늘어날까? 계속 9일밤만 늘어날까? 아니면은 이틀 차인데 이거 침대 버그가 초기화가 될 수도 있어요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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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자, 과연 9일이 될까? 10일이 될까? 아니면은 다시 돌아올까? 이거 기대된다. 자, 슛! 와! <laughs> 오, 아, 아니 9일밖에 안 늘어나네. 아이를 지금부터 구해도 아이를 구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, 이제. 그러면 루비 상자를 열심히 찾아야겠네. 여기 왜 의자가 없냐?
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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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상자! 제발 여기 전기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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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톱! 아?
아니야.
상관없어. 산탄총 오히려 좋아. 요새 빨리 털면 됩니다. 그러면 요새를 좀 찾아다녀야겠는데? 요새, 요새. 더 이상 침대 만들 필요도 없이 이제 그냥 크래프트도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 돼, 그냥. 아, 느긋하다. 아, 이거 나침반도 필요 없겠네. 그냥 지금 몇 시인지만 알면 돼요. <laughs> 어이, 먹어주고 먹어주고 맛있네, 맛있네. 새로 나온 이 용암맵 진짜 맛있어요. 지형이 좋은 거 잘 뜹니다. 오, 맛있어. 오, 맛있어. 오, 맛있어. 오, 바로 여기가 나온다고? 아, 근데 입구는 안 보인다. 입구 안 보이니까 다음 아침에 할 수 있으니까 아까 그 재물 다시 챙기자. <laughs> 일수 늘어나는 거 봐. 와, 미쳤다, 미쳐서 이거지. 둘. 아야. 어이, 두 마리 와라. 신도 두 마리. 뭐야. 잠깐만, 이거 뭔가 이상해. 나 혼자 할 때는 원래 원거리 두 마리밖에 안 오는데? 일수가 급하게 늘어날 때는 이런 거야? 근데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얘는 약하거든? 약한데 신도 머릿수만 늘어나고 잼까지 줘. <gasps> 이거지. 안녕 친구들. 안녕. 야, 넌 뭐니? 잘가? 뭐야, 뚫었어 총알을. 너 왜 총알을 뚫니? 불 꺼졌어. 와, 불이 꺼졌대요. 불 꺼진 건 관심 없다. 이대로 이제 요새 가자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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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사슴 어디서 나온 거야?
안녕하세요.
오, 뭐야, 왜 여기서 나와? 오, 깜짝이야. 자, 샷건 총알 다 써버려요. 겹쳐주고, 쿠나이 먹고, 파편 먹고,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다 챙겨주고, 이제 집에 갑시다. 사슴 여기 있니? 그래, 사슴아, 그거 안에 있어. 나오려고 하지 마. 이제 루비 상자를 좀 찾아야겠는데? 아니, 늑대를 끌고 와. 미쳤어. 엄청난걸? 와. 자, 집에 가기 전에 한번 넣어주고 옵시다.
오, 검. 스파편 나이스. 이미 스파편을 얻어가지고 다음 스파편을 얻으려면 24명을 또 희생해야 되거든요. 너무 부족해 지금. 이게 거의 불가능한데? 이번에 눈 업데이트가 사라진 이후로 진짜 거의 불가능해요. 90일 안에 혼자서 이 시간 가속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. 요새를 가야 되나? 근데 지금 요새 가도 의미가 없는 게 끝납니다. 99일이. <laughs> 그래도 요새 가자. 다이아몬드 주잖아. 자, 지옥검 들고 뛰어들어. 괜히 갔어. 역시 총이 최고야. 역시 문명인은 문명인답게 총을 쏴야 됩니다. 산불 쓸까? 그래, 산불 쓰자. 여기다가 산불 슉 던져버리면 되잖아. 그러면 시원하겠죠? 잠깐, 왜 안 맞아? 왜 데미지를 입지 않죠, 여러분들? 설마 들어가지 않은 건가? 나의 산불 공격이. 자, 산불 공격 슛! 따뜻하죠? 따뜻하죠? 근접 여러분들. 깼다! 52분! <laughs> 와, 52분 진짜 깡패인데? 비록 사슴이 나오진 않았지만 요새 아니라서. 와, 52분 달성. 배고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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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루비 본지만 보자. 마지막으로 내용물만 확인하고 죽겠어. 아, 복동 방패라니. 아.